예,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들어와. 오늘 메뉴는요, 예, 삼양 신메뉴 굿새싹라면 매운맛 4개 끓였고요. 따뜻한 마음으로 재배한 새싹, 그 마음을 담은 굿피플 라면, 영양이 듬뿍 담긴 새싹이 들어있고 진한 육수에 영양이 풍부한 새싹 채소, 청양고추를 더해 얼큰한 굿새싹 라면, 하나의 칼로리는 485칼로리. 잘 먹겠습니다. 고춧가루 좀만 뿌렸습니다. 아, 썸네일 한번 봐요, 썸네일. 잘 먹을게요. 이번에 나온 거래, 이번에. 어? 그냥 삼양라면하고 비슷한데? 삼양라면. 얼큰하네. 얼큰하네. 얼큰하다. 근데 확실히 내가 라면 잘 끓여. 면발이 살아있어요. 예. 면발이 살아있네. 진짜. 아, 그리고 물어보셨지. 저는 왜 반찬 먼저 먹냐고. 저는 이게 생각해보니까는 반찬하고 이게 같이 도는 맛 때문에 그렇게 먼저 먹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괜찮은데? 얼큰한데? 전 괜찮아요. 그리고 요새 제가 이거에 진짜 빠졌거든요. 무말랭이. 왜 이렇게 맛있어, 무말랭이? 아, 미칠 것 같아. 우리 어머니가 이번에 너무 잘해갖고 무말랭이가 달짝지근하면서 최고예요, 지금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어. 그렇게 안 짜.
김치 저희 집 거요. 그러니까 이건 삼양라면 매운맛도 비슷한데? 아, 운동은 따로 하는 거 없어요. 오, 아니, 이거 최근에 삼양한테 한번 크게 뭐지, 뒤인 적 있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 한번 뒤인 적 있어, 크게 한번. 예. 맞아요. 옛날 거 보시면 지금 참 많이 쪘어요. 그러니까 삼양라면하고 비슷해요, 맛이. 그냥 기존. 배민님 어서 오시고요. 저요? 몸무게 아프리카 처음 시작할 때가 67kg였나 그랬는데 지금은 한 73, 4 나갑니다. 운동 따로 안 합니다. 저희 집은 고추장 태양초 먹어요. 아, 소시지 이거 은성만님 팬 감사합니다. 두 개 남았길래 집에. 근데 이게 비엔나 그냥 비엔나 아니야. 통그릴 비엔나라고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어요. 통그릴 비엔나. 이게 두 팩에 6,900원인가 할 건데 마트에서 내 입맛이 딱 맞아. 비엔나. 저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형 라면 4개 맛있게 끓이는 법 알려주세요 하시는데 설명서에 있는 것보다 물 적게 넣으시고 저는 꼬들꼬들한 거 좋아합니다. 딱 그거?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비결은. 그러니까 물 조절은 설명서보다 적게 넣어야 돼. 라면이 더 올라갈수록. 라면 봉지요?
맛 삼양라면하고 비슷해요. 아니, 설명서대로 물 똑같이 넣으면 싱겁더라고, 항상 라면이. 이게 있잖아, 더울 때 땀 흘리면서 라면 먹어. 그 다음에 에어컨 틀어. 이게 아우 뭐 말할 수 없는 그 있어요, 느낌이. 국물이요? 초 잘 끓이셨다. 근데 나는 진짜 이거 잘 산 것 같아. 접시. 아, 스푼은 저 똑같이 넣었어요. 당근 다 넣었어요, 스푼을. 건더기 스푼만 2개 넣었어요. 제가 그거 뭐야, 당근 같은 거 안 좋아해서. 분말 스푼 똑같이 넣었어요, 다. 다 4개. 아, 저 4개 이상 먹으면 배불러하고 밥은 이게 안 말아 먹어요. 변태라고? <laughs> 왜? 매운 건 모르겠고 얼큰해요, 그냥. 전혀 안 짜요. 전혀. 아, 비엔나가 2개밖에 없는 게 너무 싫다. 너무 맛있는데. 배추김치를 라면 싸서 알았어. 햄 너무 맛있어. 아, 최고야. 아이고. 아이, 님들 뭐해요? 물 안 올릴 거야? 섹서님 어서 오시고요. 물 안 올려요? 배 안 고파요? 실화야? 빨리 올려요. 나만 살찌는 거 싫어, 진짜. 배민님, 네, 감사합니다. 지금 11시 46분인데 제발 좀 끓여주세요, 님들. 나만 살찌는 거 진짜 억울해. 빨리 right now. 한 개만 먹어요, 한 개만이라도, 제발. 한 개만이라도. 아, 죄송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우리 지린이님 팬가 감사하고요. 라면이 없어요. 물만 끓일게. 나가. 아, 배신자. 우리 손인웅님 한 개로 팬가 입을 두루와 감사합니다. 현수님 한 개로 팬가 입을 두루와 감사합니다. 오늘 팬가 10명 된 것 같은데 오늘? 저렇게 먹고 땀 흘리고 샤워하면 개 시원할 듯. 근데 그거 저는 우선 지금 샤워하고 왔거든요, 지금. 찝찝해. 우리 BRRR님 팬가 감사합니다. 라면은 나는 딱 4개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저 옛날에는 초기 때는 더 먹었거든요, 라면을 먹방할 때. 근데 너무 기분 나쁘게 배불렀어. 아, 우리 아비오님 10개 팬가 감사하고요. 뭐야? QLA님 1개 팬가 감사하고요. 달걀 귀신이님 2개 팬가 감사합니다. 야, 오늘 뭐? 야, 우리 무료 남친 대행, 아, 뭐야, 닉네임. 무료 남친 대행? <laughs> 4개 팬가 감사합니다. 오늘 팬가의 풍년인데? 느와르 낙지님 10개 팬가 감사합니다. 멜롱냥 고맙고요. 오늘 팬가 진짜 실화야? 단체 관광 오셨대야. 밥을 안 말아먹어 너무 배불러요. 달걀이 감사합니다. 나 생일 아닌데? 올리고님 팬가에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팬가 왜 이렇게 많아? 잘 먹었습니다. 녹화만 여기까지. 알라 뿅뿅뿅 두루가.